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승리하신 부활하신 주님의 그 생명과 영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 부활, 오늘 부활주일인데 오늘 우리가 부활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과 함께 연결되어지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구원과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 다시 말해 구원과 심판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십구 절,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들을 보이시고 맡기시고 더 큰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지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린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구원을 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십일 절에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십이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누구에게 맡기셨다고요? 아들에게 맡기셨다 말합니다. 자, 이십일, 이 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게 자기가 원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하는 권한을 주시고, 그리고 심판의 권한까지도 하나님 아버지가 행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심판의 권한을 맡기셨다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밑으로 내려오셔서 이십육 절, 칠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생명과 심판, 구원, 구원과 심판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생명, 구원과 심판의 유일한 권한자, 주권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조금 전에 찬양할 때에 우리 찬양 인도자께서 서로를 믿지 맙시다, 나를 믿지 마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서로 고백하고 또 나누자 그랬는데, 정말 우리를 심판하실 유일한 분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셨던 그 생명과 심판의 권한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을, 우리에게 생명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주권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해보십시다. 옆에 분들 향해서 오직 주님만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멘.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으로 이제 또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제 사망에서 우리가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진리를 말하고 있지요. 자, 그런데 이십삼 절을 보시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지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생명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영생을 얻었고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어떤 사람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으로 옮겨졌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겠지요. 거기에 대한 첫 번째 대답이 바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삼 절 말씀에서 몇 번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뭡니까? 공경이라고 하는 말이죠. 공경. 자, 공경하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드시죠? 공경. 뭐 부모님을 공경한다, 어른을 공경한다, 이런 공경, 어떤 유교적인 어떤 의, 의미의 공경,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잘 받들고 섬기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요한복음 육 장, 아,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뭐 인사도 잘하고 잘 섬기고 이렇게 뭐 권위를 인정해 드리고 그렇게 해서 잘 이렇게 어른을 잘 공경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일반적인 의미가 아니고 여기 나오는 이 티마오라고 하는 이 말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최고의 가치를 주다. 여기 공경한다는 말은 그냥 단순히 어른을 잘 섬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많은 것들이 있는 가운데 어떤 한 대상에게 최고의 가치를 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우리가 가치를 매길 때에 야, 이건 정말 가치 있는 거야, 이건 정말 가치 있는 거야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이 말은 하나님에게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을 조금 바꾸어서 한번 읽어보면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께 최고의 가치를 두는 것처럼 아들에게도 최고의 가치를 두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에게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아버지에게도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않는 자니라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새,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영생을 얻었느니라 하는 이 말씀 앞에 어떤 사람이 영생을 얻었고 어떤 사람이 생명으로 옮겨졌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구원과 생명과 심판의 유일한 주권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 인생의 모든 가치 있는 것들 중에서도 최고의 가치를 그분에게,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는 자에게 이십사 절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영생을 얻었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다시 말해서 조금 이따 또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예수를 믿으면 부활의 은혜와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를 얻게 됐는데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삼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그분에게 두는 것이 그분을 믿는 것이라고 요한복음은 말씀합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 부활절을 맞이하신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무엇에 어디에 여러분의 가치를 두고 사십니까?
오늘 부활하신 주님, 사망의 권세를 깨고 이기신 주님, 생명과 승리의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신 그 주님의 그 구원과 생명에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주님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께만 인생의 모든 최고의 가치를 둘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누가 영생을 얻었고 누가 생명으로 옮겨졌느냐. 이십사 절 말씀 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옮겼느니라. 자, 그리고 이십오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자, 묻겠습니다. 누가 구원을, 영생을 얻었고 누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입니까? 누구일까요? 듣는 자입니다. 자, 그런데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들리는 소리, 소음을 듣듯이 그냥 귀로 듣기만 들으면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을까요? 여기서 듣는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듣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듣는다라는 말 속에는 순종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냥 귓가를 스치는 어떤 소리를 우리가 의미 없이 듣는 그것이 아니라 오늘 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는 이십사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도 아들의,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십팔 절 말씀에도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렇게 듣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은요, 바로 경청한다는 것인데, 그 귀를 기울여 경청한다. 아, 무슨 말씀을 하시지? 라고 귀를 기울여서 정신과 마음을 거기에 집중을 해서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귀로 듣는 그것과 함께 그 들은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고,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 전체를 아우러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해 보자면 순종하는 것까지가 들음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부딪혀오는 그 말씀의 은혜와 감동과 감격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오늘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라고 합니다. 자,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바로 이런 사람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 부활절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두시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셔서 그런 자들이 바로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고가 아니고 얻을지도 모르고가 아니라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옮겨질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믿어봐 이것이 아니라 그렇게 믿는 자는 이미 심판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과 구원에 이르렀느니라, 옮겨졌느니라 말씀하신 이 은혜가, 부활과 생명과 구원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여러분들 보실 때에 이십사 절에서 또 여러분들의 마음에 확 와닿는 문구가 뭐가 있을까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예. 자, 그러면 묻겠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말씀을 듣는 자, 그리고 믿는 자, 심판을 마지막 때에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마지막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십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심판대가 마련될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의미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의 권한을 다 위임받으셔서 그 백보좌, 크고 흰 보좌에 앉으셔서 이제 온 인류를 심판하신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조차도 그 보좌 앞에 반드시 서야만 합니다. 그 보좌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영원한 구원으로 생명으로 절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뭐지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두가 그 심판대 앞에 서는 줄로 알고 있고 성경이 또 어느 한 부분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소리가 아까보다 적어졌지요, 분명히. <laughs> 여러분들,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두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요, 결단코 심판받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워오셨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어떤 선입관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셨던지 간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기는 섭니다. 그러나 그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은 그때 또 가서 하나님께서 너는 지옥이야, 너는 천국이야, 이런 심판을 받기 위해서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오늘 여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게 될지 또는 멸망을 받게 될지에 대한 그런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심판대 앞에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향해 하시는 일은 뭐냐 하면 우리의 이 땅에서의 수고와 이 땅에서의 순교자적인 정신으로 살았던 우리의 신앙의 삶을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기 위한 심판대의 통과일 뿐이지, 마지막 종말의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벌벌벌 떨면서 아, 내가 지옥 갈까 천국 갈까, 내가 영생을 받을까 멸망을 받을까, 거기에 심판 앞에서 그것 때문에 두려워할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하나님께 최고의 인생의 가치를 두고 그분만 바라보고 구원의 유일한 주권자가, 심판의 유일한 주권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는 결단코 심판받지 않습니다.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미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믿으십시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남아있는 한 가지 숙제가 있지요. 이십팔 절 구 절 말씀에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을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모든 인류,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았던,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까지도 부활해서 다 일어납니다. 그러나 종류가 다르지요. 한쪽 무리들은 생명을 위한, 구원을 위한 부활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판대 앞에 서서 통과하기는 하지만 우리가 심판일까 구원일까 천국일까 지옥일까 그 어떤 그런 것들을 판단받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예수를 믿은 자들은 그 심판대 앞에 서기는 서지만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함을 받기 위한 어떤 통과 과정으로서 우리는 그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십구 절에도 말씀해 보면 생명의 부활과 그리고 심판의 부활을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부활의 심판과 생명의 두 가지의 부활로 말씀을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나누어진다라고 말씀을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어떤 사람들이 생명의 부활을 한다 그랬죠? 선한 일을 한 자. 그리고 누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그랬지요? 악한 일을 한 자. 예. 여러분들 선하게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부활합니다. 그래야 생명의 부활합니다. 절대 거짓말도 하시면 안 되고 남의 거 훔쳐서도 안 되고 욕을 해서도 안 되고 신호등도 잘 지켜야 되고 여하튼 선하게 착하게 사셔야 생명 가는 거지, 악하게 살면, 못되게 살면 심판받아서 멸망받습니다. 예, 이거는 유치부 수준이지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끝내실 줄 알았지요. 예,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선한 일과 악한 일이 뭘까요? 자, 악한 일 생각하기 전에 선한 일이 뭘까요? 선한 일. 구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 기초해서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을 할 것이다. 그러면 선한 일은 뭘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겁니다. 바로 심판과 생명 구원의 유일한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거짓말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물론 이것도 선한 일에 아주 빙산의 일각의 일각으로 포함은 되겠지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리라 할 때 그 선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유일한 주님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와 세상을 심판하실 유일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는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을 최고의 가치를 그분들에게 두면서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과 삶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구원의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는 사실, 복음의 진리를 믿고 그 복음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선한 일이 선한 일이 아니라 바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는, 그리고 신약성경, 구약성경 전체가 말하는 선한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볼 때마다 우리의 시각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하실 때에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생각하신 선한 일이 도대체 뭘까를 우리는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말씀에 대한 순종과 믿음과 하나님 공경입니다. 그 자가 생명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부활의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부활이 실제로 있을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심판의 부활이 아닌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주님만이 구원의 주인 되심을, 주님께만 최고의 인생의 가치를 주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시고 믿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 좀 다른 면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보이고 연약함이 보이고 모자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마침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행했던 바로 그 선한 일 때문에 주님은 우리들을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서 부활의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예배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그 영광의 보좌 앞에서 생명의 부활로 부활해서 주님 앞에서 영원한 구원과 부활과 생명과 영생으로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